호동 오빠! 호동아!
예?
<laughs> 예.
예? 좀 잡았네.
오빠 물고기 많이 잡으셨어요?
예, 아, 팔 빠지는 줄 알았어.
만선이었어요?
광어가 도다리만 해, 도다리만 해.
네. 와.
그래가지고 막 너무 커서 다 돌려보내줬어.
너무 커서?
내가 오빠한테 어제부터 저주를 내렸는데. <laughs> 어디 구라를. <laughs> 잠 못 자게 물고기 하나도 올라오지 마라.
야, 내가 지금, 야, 잘 양심이 없다, 내가. 만선이고.
<laughs>
그림은 너무 좋았어요, 영상은.
네.
와, 보라 떠오르는 태양을.
음.
와, 뭐, 좋았어.
네. 한 마리도 못 잡으셨다.
한 마리도 못 잡아. 입질도 한 번 못 느꼈어.
자, 풀어드릴까요? <laughs> 저주를? <laughs> 잡히지 마라.
너는 뭐 했는데?
고구마 잡았어.
고구마 캤는데 고구마가 진짜 저만 해요.
고구마 잡았어요, 고구마.
깜짝 놀랐어요.
고구마만 하다 고구마가.
진짜 진짜 진짜. 오빠가 잡은 망둥어보다 커요.
망둥어 한 사십 마리가 들어가요.
진짜야 진짜야. 아유, 우리 고구마를 한번 보여드려 어떻게? 어? 아.
고구마 또 뭐 깨작깨작 한 십 분 뭐 그냥 방송용으로 찍었겠지 뭐.
에이.
안 봐도 비디오다 그냥.
음. 에. <laughs>
그래, 뭐가 강호동 얼굴 말하다는 건데?
진짜, 아유, 한 번에 보여주지 말고.
어? 고구마?
오빠. 어, 어, 오빠. 한, 짠.
자,
하나, 둘, 셋.
뭐 고구마 다 그만하지.
망둥어보다 크죠?
<laughs>
망둥어가 크죠?
야, 저만한 고기였으면 손맛 좋았겠다.
얘는?
우와!
얘는?
우와! 야, 따라야, 이게 대단하다.
형, 형, 형,
와, 이거 내만하네. 야, 따라, 이거 진짜, 와, 무겁, 무겁네.
인정? 인정, 인정? 어?
이건 인정.
오빠 인정?
이 정도면 월척이지.
오!
와. 이거,
이게 배에서 잡혔으면 만선입니다 외쳤다.
아.
이거는 진짜 고구마가, 이거, 이거는 고구마다.
오!
어.
호동고구마.
딱 오빠 같더라니까요.
이게, 이게 얼굴이야. 이 얼굴이고 내 머리가 요만밖에 안 되거든, 내가. 내 머리 형태가 이렇게 생겼어요. 그 머리를 깎으면 전체가 다 난 얼굴이야. 머리가 얼마 없어요.
아. <laughs>
이게 여기가, 여기 다 얼굴이고 머리가 요 정도 돼, 요 정도.